하!트 하비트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품 바로 수성의마녀 HG 건담 슈바르제테입니다. 일본에서는 저번 주인 7월 8일에 출시를 했죠. 한국은 일주일 정도 밀렸는데요. 작중에서는 우리의 구엘장이 탑승하는 줄 알았으나 에이, 라우더가 탑승해서 말이 많았던 기체였죠. 이 제품 긴 말 필요 없이 얼른 보러 가실까요? 일단 우선 전체적인 외형을 보게 되면은 흰색의 외장에 검은색 포인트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흰색 파츠도 완전 희게 나온 것보다는 약간 회색 빛깔 섞은 느낌, 그리고 검은색도 다크 그레이 약간 그런 색깔을 보여주네요. 다릴바르데와 마찬가지로 러너 3장으로 이 제품 표현이 가능했고요. 많이 발전했다 반다이. 건담 타입으로 나오다 보니 흉부 그리고 어깨, 허벅지 쪽에 이제 셀 유닛이 생겼습니다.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르메트 on off로 선택을 해서 부착이 가능한데 저는 이제 다 당연히 on으로 해줬고요. 근본이잖아요. 뭐 가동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나왔던 수성의 마녀 키트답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팔부위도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주게 되고요. 팔부 보시면 이제 리볼버 총알 넣는 데 같이 이제 표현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앞부분에 이렇게 총구 부분도 표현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약간 유니콘 건담에 여기 빔사벨 꽂잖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총을 쏘지 않을까. 애니에서는 못 본 것 같습니다. 22화에서 첫 출격을 하게 되고 대검으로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대검으로 총구 부분이 4문이 있어요. 1, 2, 3, 4 이렇게 4개의 구멍인데 여기 이제 라이플을 쏘면서 작중 구엘과 싸우는 전투 장면이 나오죠. 23화에서 슈바르제테 아이덴티티 이 대검 벌어지면서 비트 기믹이 드러났습니다. 다들 예상하고 또 기대하고 있었겠죠. 그 유명한 슈바르제테의 본체라고도 할 수 있는 대검, 정확한 명칭은 가디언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까요? 되게 쉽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이렇게 벌어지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요 부분도 이제 비트인데 방어용 비트로 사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카타나가 들어있습니다. 카타나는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이렇게 끼워줄 수 있고요. 이펙트 표현 가능하죠. 이 상태로 바로 HG다 보니까 검장착 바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볼 것은 이게 아니었죠. 비트 여기서 이렇게 벌어집니다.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벌어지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스틱 실입니다. 어우, 지문이 많이 묻었는데 플라스틱 실은 다른 일반 실보다 두께감은 조금 있어요. 여기서는 그래 자세히 보이진 않는데 일반 스티커보다는 두께감이 있어서 튼튼하고, 그리고 이제 빛반사 표현이 더 대단하더라고요. 되게 이거 표현 잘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비트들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건담 X처럼 백팩, 날개처럼 이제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Thruster 형태로 이제 표현이 가능한 거고요. 이 상태 이렇게 보시면 백팩의 양쪽에 이렇게 꽂아줬습니다. 그리고 한쪽 면으로 해서 다 몰아줄 수도 있겠죠? 그것도 금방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이 가능합니다. 망토처럼 한쪽으로 장착해서 23화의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재현해 줄 수 있고요. 아, 이 모습을 보면 구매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겠죠? 뭐 화면상으로는 이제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플라스틱 실이 반짝거리면서 네, 되게 표현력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것 같이 백팩에 이제 조인트도 두 개가 있고, 일단 단점은 완전히 분해를 해서 다시 끼워줘야 된다는 약간의 불편함은 있지만,
아무튼 와, 만족했던 킷 다 보고 오셨고요. 작중에서 가루가 되지만 알았던 스포금지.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할까요? 역시 프라는 하비트리, 피규어도 하비트리, 방문기도 하비트리, 재밌는 건 하비트리. 그럼 지금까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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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비트리였습니다. 안녕.